예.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사장님, 계속하십시오. 네.
네, 반갑습니다. 공보관 정일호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격상에 대해 오프라인과 함께 우리시 유튜브 채널 추천창원을 통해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허성무 시장께서 회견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창원시장입니다. 확진자 발생 증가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격상 등 코로나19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어제 09시 이후 24명의 신규 확진자가 추가 발생하여 7월 19일 오늘 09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1119명입니다. 완치는 896명, 치료 중 221명, 사망 2명입니다. 1099번, 1114번 확진자는 동거가족이며 이 중 1099번 확진자는 12명의 관련 확진자가 발생한 성산구 소재 고등학교 학생입니다. 2명 모두 동거가족으로 자가격리 중 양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1010번, 1100번, 1101번 확진자는 각각 동거가족 간 감염으로 가족 모두가 확진된 사례입니다. 1102번, 1104번 확진자는 마산 해운구 소재의 음식점에서 1010번 확진자와 접촉으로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1103번, 1106번부터 1113번 9명의 확진자는 최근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있는 진해구 소재 음식점 관련 확진자로 N차 확진자 감염자입니다. 1105번, 1118번, 1120번 3명의 확진자는 타 지역 주민과 접촉으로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1115번 확진자는 우리시 소재의 같은 회사 직원과 접촉으로, 1116번, 1117번 확진자는 타 지역 소재의 같은 회사 직원과 접촉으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1119번, 1121번 확진자는 최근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외국인 주민 유흥시설 방문 관련 확진자로 N차 감염자입니다. 1122번 확진자는 감염 경로 불명의 확진자로 정확한 감염 경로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최근 성산구, 마산 해운구의 외국인 주민 이용 유흥주점, 진해구 소재 음식점 관련 등 집단 감염 확산 및 가족, 지인 간 그리고 지역 내외 확진자 접촉 등으로 확진자 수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어 우리 시는 부득이하게 내일부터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3단계로 격상해야만 합니다. 우리 시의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기준인 주간 하루 평균 확진자가 20.73명 이상 3일 연속 발생 요건에도 충족하여 경상남도와 협의를 거쳐 7월 20일 0시부터, 오늘 자정이 됩니다. 7월 20일 0시부터 7월 28일 24시까지 9일간 시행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의 3단계의 주요 내용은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유흥시설 노래 연습장 22시 이후 영업 제한, 식당 카페 22시 이후 포장 배달만 가능합니다. 50인 이상 행사 집회 금지, 결혼식 예식장 50인 미만 참석, 종교시설 수용 인원의 20% 이내 참석 및 모임, 식사, 숙박 금지 등입니다. 또한 고위험시설 등에서 집단 감염의 신속한 차단을 위해 방역수칙 위반 시 무관용 원칙에 따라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철저히 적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방접종 완료자도 사적 모임을 포함한 모든 집합 모임 행사의 기준 인원에서 제외하는 인센티브가 중단되고 실내 전체는 물론 실외에서 다른 사람과 2m 이상 거리가 유지되지 않은 경우에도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됩니다. 종교시설에서도 예방접종자라 하더라도 정규 종교활동에서 수용 인원수에 제외되지 않으며 성가대 소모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시에 있는 광암해수욕장, 계곡, 하천, 어린이 물놀이장 등을 이용할 시 4인까지만 가능합니다. 유흥시설 관리자, 종사자 등에 대하여는 2주 1회 선제검사를 하도록 강력히 권고하고 2주 이내의 코로나 진단검사 음성 확인자만 업소에서 종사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이외 자세한 사항은 시청 홈페이지 행정명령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국인 주민에 대해서는 익명검사 등 신분 보장을 해드리고 있으며 우리시 창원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는 외국어 통역관이 배치되어 있으므로 외국인 주민께서는 통역관의 도움을 받아 별도 검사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외국인 주민분들 중 조금이라도 이상 증상이 있으신 분은 즉시 가까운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 등 방역수칙을 꼭 지켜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영업자를 비롯한 여러 소상공인들의 어려움과 시민들의 일상생활에 불편이 따르겠지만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조치에도 불구하고 확진자가 줄지 않고 계속 발생한다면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에 해당되는 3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시민 여러분, 최근 대규모 모임 등에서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지 않으나 유흥업소 등의 사적 모임에서 N차 감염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확진자 다수 발생으로 인하여 우리 시에서는 방역 현장에 가용 인력을 최대한 투입하여 역학조사 및 진단검사를 신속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급증하는 상황에서는 신속한 역학조사를 통한 동선 파악과 감염 통로를 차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역학조사에 적극 협조해 주시고 관할 보건소나 재난안전문자 안내에 따라 신속하게 검사에 응해 주시고 방역수칙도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격상을 통하여 이번 한 주는 잠시 멈춤의 시간을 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진정시키는데 적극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자가격리 대상자분들은 격리기간 동안 격리 장소를 절대로 이탈하는 일이 없도록 하고 격리 중에 발열, 기침, 기타 증상을 느끼시는 분은 담당 공무원을 통하여 즉시 진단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네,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신규 확진자 중에 혹시 백신 접종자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신규 확진자가 없다면 백신 접종의 안정성이 확인된 것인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제 한 명 돌파 감염.
예, 저희 창원시에는 돌파 감염이 한 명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부분 꼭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돌파 감염이 있다고 신문에 난다는 얘기는 수가 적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예방접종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이번 사건에 있어서 물론 4차 감염되면서 굉장히 많은 환자가 생기는 건 사실이지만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사망자가 창원에 안 생겼다는 사실입니다. 그거는 지금 사망의 가능성이 많은 요양병원이나 요양원 그리고 나이가 많으신 장기 환자들이 먼저 선제 조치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부탁을 드리지만은 꼭 예방접종을 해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자님의 질문에는 돌파 감염이 있으면 백신의 효과가 없지 않냐는 이야기인데 백신의 효과가 있습니다. 방금 보건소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연세 높으신 분들이 또 고위험군에 계신 분들이 전부 먼저 백신을 맞았고 이 고위험군에 계신 분들은 지금 확진자가 거의 발생하지 않고 있고 또 발생했다 하더라도 사망률이 거의 없는 수준으로까지 낮아졌기 때문에 백신의 효과는 크게 있다 이렇게 보고요. 백신은 반드시 빨리 예약 접수하셔서 맞으셔야 된다.
이번에 외국인들이 많이 확진이 되는데요. 외국인들이 진단검사에 좀 의료특별적으로 임합니까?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언어 소통에 좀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합법이냐 불법 체류냐에 따라서 또 어려움이 있는 것 사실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설사 불법 체류자라 하더라도 익명으로 전화번호만 연락처만 되면은 다 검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숨지 말고 나와서 다 검사를 받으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전문 해당 언어를 사용하는 통역관들이 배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창원보건소에서 특별하게 따로 검사받을 수 있도록 조치가 다 취해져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추가로
예, 거기 추가로 얘기를 좀 드리면요. 지금 유흥 음식점에서 환자가 많이 생깁니다. 지난번하고 유흥 음식점이 아주 다르게 많이 환자가 생기고 지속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거죠. 거기에 종사하는 종업원들이 여기저기 왔다 갔다 이동하기 때문에 그 전파가 어쩔 수 없이 지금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방금 질문하신 바와 같이 그분들이 확실히 누구이며 누구에게 전파를 했냐 하는 부분을 저희들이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그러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 많은 숫자가 생겼고 그게 지금 지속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시장님께서 단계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임을 잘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3단계 기준은 요 나와 있고 4단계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예, 우리 시 같은 경우에는 3단계 기준은 인구 10만 명당 2명 이상 이 일주일 평균으로.
3단계는 20.73으로 나와 있고,
예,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우리 100만 명이 넘으니까 20.73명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또 3일 이상 지속돼야 되고, 그래서 이제 어제 그렇게 돼서 그렇고 4단계는 2배가 되겠습니다.
그것의 두 배.
예, 예. 그래서 이제 4단계를 올리기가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지금 3단계 조치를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줄어들지 않고 계속 지금과 같은 수준의 확진자가 발생한다면은 3단계는 유지하되 그 인원 제한 모임, 사적 모임의 인원 제한을 3명 미만, 2명까지만 가능하는 쪽으로까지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확진자가 줄어든다면은 현 단계에서 28일까지 해서 정리가 되지만은 계속 확진자가 줄어들지 않고 이 상태로 지속된다면 4단계로 올릴 수는 없지만 3단계를 유지하면서 강화된 3단계, 특히 사적 모임의 숫자를 지금의 절반으로 더 제한하는 그런 조치까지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계가 안 가도록 우리 모두의 협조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망 2명이 소장님 그때요, 그죠?
그 초기에 발생했습니다.
네, 초기.
네.
예.
네.
그런데 이 모임이라든지 모든 그 자체가 3명이면 3명, 5명이면 5명 이런 제한을 두고 있는데, 만약 예를 들어서 계모임을 사적 계모임을 하는데 10명이 가는 것 같으면은 3 플러스 3 플러스 테이블로 3개 나눠가 이제 이래가 음식을 많이 먹고 술도 마시고 그런 길이 맞는데, 첫째 뭐냐면은 마스크를 많이 써야 되고 개인들이 개인 방역 수칙을 지켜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유흥업소 및 식당 업주들이 이런 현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 다음에 출입자 명부 작성, 그 다음에 체온 측정, 그 다음에 손 소독 등 그거를 철두철미하게 지키는 길이, 제가 생각하기로는 3단계에서 2단계에서 3단계 올라가는 이 수치 자체도 그렇지만 3단계에서 언제 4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또 그게 있기 때문에 첫째 그런 거는 이제 보건소 측에서 홍보를 좀 많이 해야 되지 싶습니다.
예,
예산을 생각하고 그래 하거든요.
예, 지금 뭐 홍보를 철저히 할 거고요. 지도 단속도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적용해서 강력하게 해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 그 단체들이 다 있기 때문에 단체를 통해서 더 자율적으로 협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유도도 해나가겠습니다.
또 다른 질문 없으세요?
시장님, 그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강화되면서 이 소상공인들이 다시 한번 더 크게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창원형 대책 같은 건 좀 있습니까?
지금 현재 창원형 대책을 따로 바로 발표할 만큼 준비되어 있지는 않다고 말씀드리고요.
예.
예, 이후에 이제 피해 사례라든지 전체적인 상황을 봐가면서 창원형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예, 잘 아시다시피 이게 이제 1년 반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에 저희들이 투입된 예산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예산의 여력에 있어서 작년과는 달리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수는 줄어들고 지출은 그동안 이것 때문에 늘어났는데요. 작년에도 저희들이 빚을 좀 냈습니다. 냈고 올해는 지금 이제 중앙정부에서 지금 80%냐 전 국민이냐 요 차이만 있는데 결정이 돼서 지급하게 되면은 그 중에 20%를 지방자치단체에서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부담하게 될 저희 시의 예산도 수백억에 지금 달하고 있어서 정말 쉽지 않은 문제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여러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선별진료소 말고 임시 선별검사소 예전에 드라이브스루 했었잖아요.
예, 예.
이번에 사람 갑자기 이제 진단받으러 오는 사람 많으니까 추가로 운영할 계획 이런 건 없어요?
예, 그거는 저희들이 여러 번 검토를 했는데요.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야외에서 했을 때 인력이 몇 배로 더 들어가서 오히려 비효율이다. 그래서 지금 창원보건소라든지 보건소 내에 검사할 수 있는 라인을 더 증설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더 효율적으로 하도록 그렇게 지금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창원보건소 같은 경우에 라인을 지금 더 늘렸죠.
예.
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방금 얘기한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는 게 한 서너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건소 자체 내에서 야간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6시까지 하던 부분을 10시까지, 9시까지 연장을 했다가 또 더 늘어나면 12시까지 연장을 할 겁니다. 근데 드라이브 스루로 하려고 그러면 개원 의사와 간호사들이 사실 굉장히 더운 옷을 입고 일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이 지금 필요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현재 지금까지 지급하지 않던 이 2단계 이상이 되면은 일반 병원이나 의원에서도 무료로 검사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우리 시민들께서도 이 부분을 이해를 하셔서 일반 개원가나 병원에도 찾아가 주시면은 무료 검사가 가능하다라는 사실도 좀 홍보를 해 주셨으면 하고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한 서너 가지 우리가 방법이 있지만은 우선 1차적으로는 보건소에서 야간 근무를 시작한다라는 사실과 두 번째는 방금 말씀대로 우리 시장님 말씀대로 라인도 증설했습니다. 그리고 야간도 근무합니다. 그리고 개원가에서도 지금 이 환자들을 무료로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이게 또 부족하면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정말 마지막 순간이 되면은 밖에 드라이브 스루도 만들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 상황에 따라서 저희들이 적의하게 판단해서 시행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요. 어쨌든 지금 보건소는 계속 무료로 하고 있었지만 일반 병원에서 하는 선별진료소는 무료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단계가 높아지면서 일반 병원에 있는 선별진료소도 다 무료이기 때문에 보건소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보건소로 오셔도 되고 일반 병원에 있는 선별진료소로 가셔도 되고 어디에서나 똑같은 조건으로 지금은 검체 채취와 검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비서관님, 일반 병원이나 의료원에서 무료 검사를 실시하는 그 일시하고 시간이 언제부터입니까?
2차로 격상되고부터입니다.
예, 예. 객상되는 것 같으면은 그럼 20일 공시부터 그게 해당이 된다, 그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자, 이상 질문 없으시죠? 예, 질문이 없으므로 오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제 고생하셨습니다.